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어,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어, 구약 오백사십오 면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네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섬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지고 이삼칠과 맞는 오바댜의 산업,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삼칠과 맞는 오바댜의 산업. 어, 오늘 이 성경 본문에서 나오듯이 이 오바댜는 가장 위기, 가장 어려울 때, 너무나도 힘든 시기에 어, 이 오바댜의 산업을 가지고 많은 선지자들을 살리고 또 후대를 살리고 나중에 도단성 운동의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게 되는 인물이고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이 오바댜가 전 세계 이삼칠과 맞는 귀한 응답을 누렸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생각이 많아지고, 근데 그 생각은 염려와 직결된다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염려밖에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기도하는 사람은 염려가 아니라 거기에 대한 답을 갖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오바댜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이 시기를 염려와 걱정으로 보낸 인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붙잡고 너무나도 어렵고 이 힘든 시대를 이 오바댜는 승리하면서 오히려 답을 붙잡고 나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의 보좌와 통하는 사람, 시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오늘 오바댜였습니다. 이 오바댜는 현장과 자기의 직업과 맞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맞는 사람이었고 이삼칠과 맞는 사람으로 응답을 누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하나교회 성도님들이 오바댜와처럼 하나님의 보좌와 통하고 또 우리 하나교회 모든 현장과 또 직업과 사업 현장 속에 또 말씀이 또 이삼칠이 맞는 그런 응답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오바댜는 이 세 가지가 맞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첫 번째 보면 하나님이 미리 주신 응답이 있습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이 오바댜에게 하나님이 미리 주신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죠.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오늘 엘리야의 제자로 오바댜가 있다는 거죠. 우리 목사님의 어, 오른팔과 같은 중요한 제자가 바로 오바댜였습니다. 근데 동시에 오늘 십팔 장 삼 절 말씀에 있는 대로 시대의 가장 악한 왕 아합 왕의 또 신하였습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운 그 시대에 아합 왕의 신하로서 또 아합 왕이 오바댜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귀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사 절 말씀에 읽었듯이 백 명의 선지자를 오십 명씩 굴에 숨기면서 떡과 물을 공급하고 보호하고 앞으로 이 백 명의 선지자를 통해서 렘넌트 운동을 일으키는 중요한 일을 감당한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습니다.
이 오바댜는 하나님이 미리 주신 그 응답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다는 거죠. 우리 산업인들이 이런 응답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국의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산업하는 분들이 오늘 이 오바댜의 축복을 누려야 되겠죠. 그리고 이 오바댜 두 번째가 뭡니까? 이 오바댜의 헌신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헌신을 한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죠. 이 시대에 백 명의 선지자를 보호하고 또 먹이고 했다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은 산업인이었습니다. 이 주의 선지자를 보호하고 또 먹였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니었다는 거죠. 진짜 눈에 안 보이는 이 귀한 헌신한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십팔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 오바댜의 헌신은 주의 종 엘리야를 섬겼다는 거죠. 목사님을 잘 섬겼다. 인간적으로 목사님을 잘 섬겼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주의 종을 귀하게 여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제자로 이 오바댜는 귀한 응답을 누려갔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평상시에도 주의 종이 하는 그 말씀의 흐름 속에 있었고 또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한 인물이 바로 오바댜였습니다. 이 오바댜의 헌신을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삼칠과 맞는 산업 배경을 누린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습니다. 오바댜는 단순히 산업인이 아니라 복음의 경제에 또 빛의 경제를 가진 산업인이었습니다. 오바댜가 모든 경제 활동을 후대를 위해서 또 주의 종을 위해서 그리고 이삼칠을 위해서 자기의 경제를 쓰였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왕궁에서 월급을 받았겠죠. 그리고 그 경제를 잘 활용하여 많은 주의 종들을 도웠다는 겁니다. 근데 단순히 주의 종을 도왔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주의 종을 도왔다는 이 일로 도단성 운동, 렘넌트 운동, 알유티씨 운동이 일어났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거짓 선지자와 대결할 때 그 뒤에서 기도하고 후원했던 이 산업의 배경이 있다는 거죠. 또 이 엘리야가 호렙산까지 가는 동안에도 기도와 주의 종들을 도왔다는 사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것이 연결되어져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제자를 찾는 일에 이 오바댜의 헌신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삼칠과 맞는 산업이었죠. 세계복음화와 연결되는 산업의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또 산업하는 모든 분들이 이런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경제와 산업이 교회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세계 이삼칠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경제가 사용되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이 오바댜의 헌신을 보면서 이삼칠과 맞는 산업의 응답을 누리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수준을 바꾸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갖고 있는 그런 수준을 바꿔야 되겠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영적 서밋으로 세웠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준도 바꿔야 됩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언약, 복음의 흐름을, 그 본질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나의 기준을 다 바꿔야 된다는 거죠. 내가 한다 안 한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면 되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표준도 바꾸란 겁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표준을 삼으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 아닙니다. 또 게으르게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죠. 그게 표준입니다.
이 오바댜는 기준을 바꾸었고 또 수준을 바꾸었고 표준을 바꾸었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오바댜의 이삼칠과 맞는 이 산업의 축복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우리 하나교회 모든 중직자분들 위해서 먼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어, 담임 목사님에게 우리 하나교회가 대구와 민족과 세계 복음화, 이삼칠 복음화, 또 우리 후대 렘넌트를 복음화하는 일에 우리 목사님에게 늘 말씀을 주옵시고 그 말씀 받는 우리 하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미션을 붙잡고 미션 속에서 승리하면서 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 오력과 전도 제자와 우리 후대 렘넌트 제자들이 일어나는 축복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원로 목사님 더욱더 건강 주시고 남은 인생의 여정이 전도자의 여정으로 설 수 있도록 같이 한번 기도해 주시고 또 치유케 하시고 또 제자 사자, 제자를 찾아 세우는 귀한 응답의 걸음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하나교회 모든 중직자분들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로마서 십육 장에 또 오늘 오바댜의 이 응답을 누리는 현장 목회, 전도 목회 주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십사 시간 기도로 행복한 중직자 되게 하시고 또 지역 사령관으로 지역 지교회의 주역으로 지역을 살리게 하시고 후대 렘넌트의 발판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이삼칠 복음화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귀한 응답 누리는 중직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우리 중남미 집중훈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흔여섯 개 모든 나라에 하나님 중요한 제자가 일어나는 훈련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주시는 우리 강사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절대 제자 일어나는 귀한 훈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모든 렘넌트 이제 유년부, 소년부, 대학부 또 수련회 집중훈련이 진행되어지고 또 모든 우리 렘넌트 부서 부서마다 훈련이 진행됩니다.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집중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 알유티씨 위해서도 계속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준비위원회, 서밋위원회, 그리고 기획위원회를 통해서 렘넌트를 훈련시키는 귀한 응답의 알유티씨 현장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도 혹 병원에 계시고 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분들 계십니다. 생각나는 모든 분들 위해서 말씀이 임하게 하시고, 오늘 그 현장이 오바댜의 현장으로 참된 답을 가진 전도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귀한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 개인 기도 제목 잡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